<coughs> 의미 아닌 정수를 적당히 집어넣어서 A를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A는 사실 무한집합이겠지? 그지 않니? 예. 그 다음에 집합 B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 A의 원소를 뽑아와가지고 1부터 10 사이에 있는 것만 고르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B를 그냥 쓰면 될 거 아니에요? B는 지금 뭐냐면 1과 10 사이의 자연수인데 이런 형태로 만들 수 있는데 의미 아닌 정수니까 ABC에 0 넣을 수 있거든요. 1 가능하죠. 0, 0, 0 하면 될 거 아니야? 1, 0, 0 하면 2도 되죠. 0, 1, 0 하면 3도 돼요. 2, 0, 0 하면 4도 돼요. 0, 0 1 하면 5도 돼요. 그죠? 1, 1, 0 하면 6도 돼요. 그 다음에 7은 안 되죠. 그 다음에 3, 0, 0 하면 8도 돼요. 0, 2, 0 하면 9도 돼요. 그 다음에 1, 0, 1 하면 10도 되죠. 그러니까 안 되는 게 7밖에 없어요. 그죠? 맞잖아요. 예, 나머지 다 되고. 3의 배수를 적어도 하나 때문에 지금 질문이 나온 건가? 3, 6, 9니까 얘 어떻게 풀면 돼요? 그냥 2의 9제곱에서 3의 제곱, 3의 배수를 하나도 안 쓴 2의 6제곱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 그쵸? 예. 이 계산은 뭐 2의 6제곱 공통인수니까 7 곱하기 2의 6제곱 될 거 아니에요? 420에다가 28 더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448. 어려울 거 없고요. 넘어가 되겠죠? 네. 10번. 집합 A는 1과 5 사이의 실수고 집합 B는 3보다 크고 7보다 작은 실수예요. 지금 A 교집합 X가 X라는 것은 X가 A에 포함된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A 차집합 B랑 X의 합집합 X는 A 차집합 B도 X가 A에 포함된다는 거죠. 네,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X가 A에 포함된다는 말이에요. 맞잖아. 근데 얘는 A 차집합 B가 X에 포함된단 말이죠. 예. 그럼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당연히 A 차집합 B가 궁금해지지 않아요? 근데 A 차집합 B는 3의 등호 넣어도 되겠네요. 저기 3 등이 안 들어가니까. 맞니? 자, 그러면 이 X는 기본적으로 얘들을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의 부분집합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P는 확정값이에요. 이렇게 생겼다고 했잖아. P는 무조건 1이에요. P 1이 아닐 수가 없죠.
P는 그냥 1이잖아. 맞지? 예, P는 그냥 1이에요. Q만 범위를 가질 수 있는데 Q는 3부터 5까지 가능한 거 아닙니까? 뭐 P는 물어보지도 않았네. 그러지 않아? 예, 뭐 특별한 거 없고요. 넘어가 되겠죠? 예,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13번. 이게 어렵다고? K의 배수예요. 12의 배수 또는 15의 배수잖아요. 맞아요? 그럼 12의 배수도 가지고 있고 15의 배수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잖아. 그러면 K라는 놈은 12와 5의 공약수 아니에요? 아니야, 많이. 자연수 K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large M은 12와 15의 최대 공약수다 이 말이죠. 네, 3이에요. 3. 그 다음에 3의 배수이면서 4의 배수면 12의 배수잖아요. 12의 배수가 포함되니까 이 L이란 놈은 12의 배수예요. 그잖아. 예. 근데 자연수 L의 최소값이니까 M은 그냥 최소 공배수잖아. 이 뭐가 어렵다는 거야 지금? 건철이 너지 이거?
예.
뭐야? 뭐가 어려운데?
아, 모르겠어요. 그때 안 풀렸어요.
잘 읽어보지도 않고. 뭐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넘어갈게요. 나도 내 나름대로 여기가 어려웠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거 아니야. 나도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어디가 어려운 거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 약간 당황스럽다. 자, 두 자연수 AB의 양의 공약수의 개수를 large N AB라고 하자. 그래요. 양의 공약수란 말은 원래 약수와 배수의 개념이 정수로 확장되었기 때문에 양의 공약수라고 써야 맞고, 그냥 자연수 범위 내에서 니네가 알고 있는 공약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예. 전체 집합은 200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자, AKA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울 수 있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게 존나 불편해. 그지? 그냥 존나 불편하잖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에 뭔가를 넣어줄 테니까 여기 아래 첨자를 가지고 뭘 해보라는 거냐면 공약수의 개수를 이 아래 첨자와 같아지는, 그러니까 집합 어렵잖아. 봐봐. 봐봐. 나 항상 이 x가 원소라고 했잖아. 이 숫자 네가 정해줄 거야. 그치? 그러면 누구랑 공약수의 개수를 200 이하를 세야 k가 나오냐. 그 x를 찾아서 원소로 삼으려무나 이런 얘기예요.
제 말 이해돼요? 자, 이해했는지 확인해 보면 보통 이제 이렇게 좀 어렵게 정의를 하게 되면 이해했는지 확인해 본 혹은 어시스트를 해주는 보기가 기억에 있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야, 2가 있으니까 n, 2랑 x를 했을 때 얘가 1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공약수의 개수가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 말은 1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 말은 x가 홀수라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짝수가 되겠어요? 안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죠? 홀수여야만 2랑 공약수의 개수가 하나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되니? 예. 자, 다음. 마찬가지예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3을 줬어요. 그러면 3하고 어떤 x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해야 4가 나오냐라고 하면 딱 보고 멍멍 이라고 써있잖아요. 왜냐면 야, 3이 애당초에 약수가 1, 3 두 개밖에 없는 듯이 누구랑 이거 공약수를 4개를 만들 건데 내 거 빌려줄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뭐지? 진짜 너무 성의 없이 출제를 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건 개꿀이지. 당연히 맞을 거 아니야. <laughs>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알겠죠? 예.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3이랑 누구랑 공약수의 개수를 세야 두 개가 나오나요? 이 소리 아니에요? 근데 3의 약수가 1, 3 두 개밖에 없다니까요? 그럼 공약수가 두 개가 되려면 x는 3의 배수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x는 3의 배수니까 200 이하의 3의 배수가 66개냐라는 얘기인데 66개 맞으니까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되게 좀 빡세게 집합을 정의를 해놓고 정작 물어본 건 아무것도 아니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왜냐하면 많이 빡세게 물어보면 보통 읽는 것을 포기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보기를 졸라 대충 지어도 알아서 잘 틀린단 말이죠. 그런 느낌이 좀 보이는, 예, 그런 보기들이었고요. 어차피 니네 이해 못할 거잖아. 이런 보기란 말이야. 기분 좀 나쁘지 않아? <laughs> 기분 좀 나쁘잖아, 그지? 자, 그렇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우리 이렇게 무시하다니. 우리 다 할 수 있는데, 그지? 자, 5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AN은 지금 y를 원소로 갖고요. y가 뭐냐라고 하면 x분의 n의 가우스예요. 그러니까 n이 이미 정해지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이냐면 이거 그냥 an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냐?
AN을 직접 써볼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AN은 y를 원소로 갖는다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분자에 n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잖아. 그러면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실수란 말이지. 그지? 근데 이 x를 1부터 쭉 키워가지고 정수가 될 때만 원소를 취하겠다 이 말이잖아. 그럼 처음에 1분의 n은 정수니까 n은 원소를 취할 수 있겠죠. 근데 n은 가만히 있는데 x만 계속해서 커지는 상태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무슨 말 이해되죠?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n-1도 되는 거 아닌가? 내 말이 이상하냐? 왜냐면 지금 x분의 n의 값은 x가 1일 땐 n인 거잖아요. 근데 x가 점점 커지니까 이 값은 전체적으로 값이 어떻게 작아지는 거죠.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x가 막 계속해서 커지더라도 얘가 0보다 작아질 수는 없어. 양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n 이하의 모든 정수를 원소로 갖겠다. 저는 이렇게 보이는데 0을 포함해서. 그죠? 예, 음의 정수 빼고. 그러니까 n, n-1, n-2 이렇게 해가지고 1, 0까지를 원소로 가질 것 같다고. 물론 그런 생각이 잘 안 들면 어차피 그 일반적으로 물어보지도 않았어. A4하고 A6밖에 안 물어봤잖아. 맞아? 그런 생각이 안 들면 A4를 생각해봐요. A4를 만들려면 뭘 생각하는 거예요? x분의 4를 생각하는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이 값이 정수가 될 때 생각하면 되지. 1일 때 4도 정수잖아요. x를 점점점 키우다 보면 3이 될 수 있잖아. 안 되냐? x가 3분의 4면 되잖아. 3 될 수 있잖아. 내 말 이 말이야. 알겠지? n 가지고 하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x에 3분의 4를 대입하면 3 나오죠? 그잖아요. 예. x에 2를 대입하면 2가 나오죠? x에 4를 대입하면 1이 나오죠? 그 뒤부터 x가 계속 커지면 어차피 0 되겠죠. 더 이상 가능한 게 없어요. 이해하시죠? 마찬가지로 A6는 그러면 방금 이해를 했기 때문에 6, 5, 4, 3, 2, 1, 0이다 라는 걸 납득을 하시겠나요? 그럼 어차피 얘는 여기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교집합 해봐야 A4가 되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 생각을 하면 사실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일종의 이제 분수함수를 정수 단위로 끊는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직 좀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그죠? 예. 7번 볼까요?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an을, 이거 뭔지 아시죠?
X의 소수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x를 원소로 갖는다는 얘기니까 정수 부분은 뭐라도 상관없는데 소수 부분이 n분의 1인, 맞아요? 소수 부분이 n분의 1인 유리수를 원소로 갖는다는 얘기잖아. 내 말 이해됐니? 여기 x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누구냐면 소수 부분이 n분의 1인 유리수를 갖는다는 거고 범위는 여기 나와 있어요. 그죠? 맞아요? 그럼 A3 안에는 누가 있어요? 소수 부분이 3분의 1이 모든 유리수가 있겠죠. 그잖아. 그럼 범위를 맞춰보면 A3 안에 누가 있겠니? 마이너스 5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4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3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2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1, 0 더하기 3분의 1. 이거 되네요. 1 더하기 3분의 1, 2 더하기 3분의 1, 3 더하기 3분의 1, 4 더하기 3분의 1 끝입니다. 5 더하기 3분의 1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5를 초과하잖아요. 이 주의사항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AN은 일반적으로도 말할 수 있겠냐라고 하면 말할 수 있죠. 마이너스 5 더하기 n분의 1 되잖아요. 마이너스 4 더하기 n분의 1 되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3 더하기 n분의 1도 되고 4 더하기 n분의 1까지만 돼요. 5 더하기 n분의 1 안 된다고 제가 방금 말했잖아요. 그럼 앞에 달고 있는 게 마이너스 5부터 4까지 가능하다는 얘기니까 10개가 아니고, 11개가 아니고 10개, 10개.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11개 이렇게 틀리길 바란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디귿 임의의 두 자연수에 대해서 m과 n이 같지 않으면 m과 n이 같지 않다는 말은 정수 부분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소수 부분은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그러잖아. 소수 부분이 다른데 정수 부분을 적당히 준다고 해서 두 수를 같게 할 수가 있니 없니? 당연히 없죠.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는 소수 부분이 뭐 4분의 1이고 하나는 3분의 1인데 정수를 뭘 더해가지고 같은 수를 되게 어떻게 만들어요? 못 만들지. 이해하겠니? 그래서 공집합입니다. 이해되죠? 그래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10번은 넘기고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그지? 지금 7번이니까 좀만 더 가볼게요. 8, 9, 10 뒤졌어 있는. <laughs> 못 쉬겠는데? <laughs> 자, 8번. 전체 집합 U 1, 2, 3, 4, 5에 대해서 KU는 뭐라고 했냐면, 자, 이게 누구를 원소로 갖니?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U의 부분 집합을 지금 원소로 갖고 있는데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것만 원소로 갖겠다. 즉 KU의 원소는 원소의 개수가 2인 U의 부분집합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예. 그런데 지금 보세요. A가 KU의 원소라니까요. 그러니까 A라는 놈은 원소의 개수가 2개짜리 U의 부분집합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B라는 놈도 원소의 개수가 2개인 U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런데 이 둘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셌더니 3개가 나온다는 건 교집합의 원소가 반드시 하나가 있다는 뜻이잖아. 교집합이 없다면 2개 더하기 2개니까 4개가 나와야 맞잖아. 3개가 나왔다는 게 이렇다는 얘기지. 알았니? 자, 얘 경우의 수 문제입니다. 실제로 순서상 A, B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냥 순서상이 아니라 그냥 집합만 센다고 하면 공통이 될 원소 하나를 뽑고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다음에 이 O가 공통인 원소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나를 뽑았잖아. 그러면 각자 A의 원소랑 B의 원소를 쓸 수 있는 게 두 개만 뽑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4C2로 보통 문제를 풀 텐데 얘가 순서상이니까 A랑 B랑 집합의 위치가 바뀌면 다른 경우로 취급하겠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4P2로 풀어야 되지 않을까? 쌤말 무슨 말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래서 60가지의 순서가 있기 때문에. 쌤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자, 다음 문제. 요 9번 좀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일단 이 문제를 좀 쉽게 가려면 얘 봐봐. 3개밖에 없잖아. 그러면 S의 부분집합이라고 해봐야 총 해서 몇 개야? 8개. 그냥 8개 쓰면 손가락 부러지냐? 안 부러지지. 이제 8개 써불자고. 여기까지 했니? 자, 그런데 A가 X의 원소다라고 하면 어차피 이 부집합 원소로 갔기 때문에 이 8개 중에 뭔가에 간다는 얘기잖아. 근데 공집합을 만약에 원소로 간다고 쳐봐요. 그럼 S에서 공집합을 빼면 그냥 S이기 때문에 S도 X의 원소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가지려면 얘 혼자만 단독으로 가질 수 없고 반드시 A, B, C 이거랑 같이 가져야 돼요. 쌍으로. 이 괄호는 제가 편의상 치는 거예요. 알겠죠? 예, 쌍으로. 이해했어요? 마찬가지예요. 저 A라는 집합을 갖고 싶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의해서 B와 C로 만드는 부분집합도 들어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가져야 돼요. 제 말 이해돼요? B라는 걸 갖고 싶잖아요. 그러면 A랑 C로 만드는 부분집합도 같이 가져야 되고요. C라는 걸 갖고 싶으면 A랑 B로 만드는 부분집합도 같이 가져야 돼요.
이해되니? 그래서 지금 괄호를 묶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얘들이 존재할 거면 반드시 어떻게 존재해야 된다? 짝으로 존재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존재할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물론 여기까지만 해도 좀 쉽지 않지만 나 조건을 볼까요? 자, X의 원소, 실제로 S의 부분집합이죠. 이 두 개를 가지고 합집합을 한 것도 거기 들어있어야 한다라고 했어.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공집합하고 A, B, C 이놈은 어차피 합집합을 해봐야 A, B, C가 나오기 때문에 얘를 단독으로 갖고 있는 건 가능하거든요. 그쵸? 만 단독으로 갖는 것이 가능해요. 근데 다른 것도 그런 차이는 약간 의문인 게 보세요. 내가 만약에 짝으로 가져야 한다고 해서 이 A하고 B, C를 짝으로 갖고 싶었어요. 알겠지? 근데 이 둘을 합집합을 해보잖아요? 이 둘을 합집합을 해보면 ABC가 나오잖아요. ABC도 들어있어야 되잖아. ABC를 가지려고 보니까 또 얘랑 짝으로 가져야 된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같이 가져야 되지. 쌤말 무슨 말 이해되니? 마찬가지야. 그러면 B하고 CA 이걸 갖고 싶어도 얘를 합집합하면 또 ABC가 나오기 때문에 또 얘랑 얘를 같이 가져야 되지. 이해했니? 그리고 C하고 AB를 갖고 싶어도 합집합하면 또 ABC 나오니까 얘를 같이 가져야 될 거 아니야. 쌤말 이해가 되니 안 되니? 이해가 되죠? 아, 그렇구나 라는 거야. 나머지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죠? 그러면 얘를 단독으로 갖는 거 한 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집합을 만들 수 있죠. 네 개를 갖는 걸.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몇 개? 세 개. 그리고 모두 갖는 거 하나. 모두 갖는 거. 전체 다 갖는 거요. 총 5개입니다. 근데 이런 생각 해볼 수도 있어. 선생님. 그래요. 이거랑 이거를 갖는 거 알겠어요. 근데 왜 그 다음이 전체 다 갖는 거예요? 나 이것만 갖고 싶은데 그거 안 돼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 둘 합집합하면 AB가 나오는데 여기 또 이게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나머지 꼭 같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게 왜 한 개인지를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쌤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래서 가나를 동시에 좀 고민을 해야만 되는 문제였다. 이런 얘기고요. 자, 10번 보겠습니다. 약속의 10번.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두 집합. 집합 A는 6개의 자연수를 원소로 갖고 있고요. 집합 B는 6개의 자연수에다가 D를 일괄적으로 더한 6개의 원소를 갖고 있습니다. 알겠죠? 예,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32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문제를 풀면 좋겠냐면, 사실 얘들이 중복되는 게 있냐, A랑 B가. 그걸 지금 알아보고 싶은 거지. 만약에 중복되는 게 없다라고 하면, 아니 있다는데, 그지? 그러면 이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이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32라고 했으니까 그냥 32고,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32에다가 6D를 더한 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중복되는 원소는 두 번 더해지잖아요. 중복되는 원소의 합이 지금 얼마야? 20이니까 20을 한번 뺀 게 62다 이 말하고 싶은 거지. 그럼 여기에서 D가 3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다 이해되죠? 그러면 집합 A라는 놈은 공통인 원소인 4하고 7하고 9는 무조건 가질 거 아니야. <coughs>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4가 있었다는 건, 그러니까 B에도 4가 있다는 얘기잖아. B에 4가 있다는 건 3을 더해서 4가 된 거니까 1을 가지고 있어야겠네. B에 7이 있었다는 건 3을 더해서 7을 됐다는 건데 4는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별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B에도 9가 있다는 건 3을 더해서 9가 된 거니까 6이 있어야겠네. 맞아? 선생님 5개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 준 거 아니야 지금. 나머지 하나는 합으로 찾으란 얘기예요. 그게 누구냐면 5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얘들은 지금 뭘로 찾은 거냐면 4-3도 있어야 되고 7-3도 있어야 되고 9-3도 있어야 되는데 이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에서 1과 6이 얻어진 거 아니야. 알겠지? 얘는 어디에서? 합이 32에서 얻어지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가장 큰 원소는 9고 가장 작은 원소는 1이니까 답은 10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